천이가 간다. 안녕하세요. 좀 의상이 평소와는 좀 다른데요. 제가 오늘 하루 그 수행비서 업무를 여러분께 좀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나왔는데요. 한번 저와 함께 가보시죠. 어우, 아침부터 이렇게 뭘 많이 주셨는데 이거는 뭐죠?
아, 그거는 이제 제 서류 가방입니다. 일정이랑.
제가 문 열어드려야 돼요?
아니, 자동문입니다, 다.
아, 제가. 아니, 어떻게 출근을 굉장히 일찍 하셨네요. 이렇게 어떻게, 어떻게 하시나요? 일정은 군수님이 이렇게 하시고 그러면 주, 저기 주무관님은 어디 계시는 거예요?
예. 아, 저는 거의 군수 옆에 붙어 있어서.
아, 옆에.
어, 네. 빨리 가시자고 해야죠. 빨리 가시자고 하셔야죠.
아, 빨리 가자고 계속 말씀드려야 돼요?
그러면
어, 지금 군수님 타시는데 어떻게 해요? 큰일 났네. 네, 항상 군수님이 이렇게 다른 분들과 인사하실 때 이제 민원인분들이나 다른 이제 유관기관 관계자분들께서 이제 요구하시는 말씀을 여기 직접 수행비서 주무관님이 적으셔가지고 관계 부서나 또 담당하시는 분께 또 전해드린다고 하니까요. 현장 민원 처리가 아닐 수 없겠네요. 혹시 군수님 저희 옥천군 유튜브 보신 적 있으세요?
뭐 자주는 들어갈 수 없지만은 내가 그거 보고 있지.
음, 네네네. 아, 예, 감사합니다. 우리 옥천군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구독, 어, 오케이, 오케이, 좋아.
네. <laughs> 네. 아침부터 저희 찍고 계셨던 분 궁금하셨죠?
옥천 군수님 수행비서 유재덕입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저 이렇게 약간 빵빵한 서류철을 하나 주셨는데 뭘 가지고 다니시는 거예요, 좀?
의사 일정, 옥천 맛집 리스트, 주재 기자들 리스트 갖고 있고.
아, 예. 음, 다음 일정 가셔야 되는데 지금 제가 직접 들어가서 군수님께 말씀드리고.
그래가지고 이제 예, 코레일에서 어, 자산관리부장이 이제 내려왔어요. 그래서 어, 그래서 와가지고 어, 서로 같이
인사말 카드를 보여줘야지. 거기에 인사말 카드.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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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교수님 봐야지 인사말을 어떻게 설명을 아까
이거 지금 드려요?
한번 보시라고 드려요.
좋은 말씀 드렸습니다.
자동차가 어딨나 계속 확인 한번 해보셔야 돼요. 연락해 보시고 이제 시야에 사라지면 군수님 같이 일어나셨을 때 그걸 못 맞히기 때문에 차가 자동차가 어딨나 확인을 한번 하셔야 돼요.
네. 음, 어디 있어요?
저기 있네.
어, 아니, 저희 찍으시는데도 벌써 위치를 바로 알고 계시네요.
뭐
어, 지금 점심 식사하러 가고 있는데요. 어, 저 앞에 계신 분들이 상당히 좀 죄송한 말씀이라 부담스럽네요. <laughs> 그래서 한번 점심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개인 시간 아, 아니세요?
아닙니다. 빨리 따라가셔야 됩니다. 네.
지금 군수님 일정이 군수님실에서도 이제 계속 있으셔가지고 잠깐 지금 관용차에 왔는데요. 지금 제가 앉고 있는 이 자리가 바로 군수님께서 이제 업무하시면서 좀 기억에 남는 뭐 에피소드나 좀 뭐 있을까요?
그 초반에 일할 때 그 마을 행사하는데 아침에 일찍 가보니까 사람이 아무도 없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전화를 해보니까 어제 행사를 치렀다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어,
그래서 어, 허탕친 경우가 몇 번 있습니다. 그래서 아유, 그 다음부터는 사전에 연락하고 아침에도 연락하고 최대한 일정 같은 걸 확인하려고 많이 노력하는 편이에요.
음, 음, 음. 그러면은 아무래도 이제 군수님 수행을 하시다 보면은 출장이 엄청 많으실 것 같아요. 한 달에 출장이 어느 정도 되시는 거예요, 그럼?
그러니까 한 거의 매일 출장은 있고요. 주말에도 당연히 출장은 있는 거고.
음, 음, 그러면은 출장 그 비죠?
예.
출장비도 많이 받으실 것 같은데.
근데
생각보다 많이 지치네요. 아니, 저기 주무관님은 오후에 이렇게 나른하고 졸린 시간에 어떻게 극복하시는 거예요?
아, 워낙 행사가 많아서 졸릴 시간은 없습니다, 확실히.
네.
<laughs> 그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laughs> 옆에 계시지만 <laughs> 좀 뭐 힘들었던 점이나 뭐 그런 거 좀 있었을까요?
이렇게 힘든 거는 없으시고요.
<laughs>
뭐
아, 지금 옆에 계시지만 좀 이렇게 솔직하게 얘기해 주시면 또, 또 이제 군수님께서 또 반영을 해주시지 않을까.
얘기 안 해도 내가 다 알지.
<laughs>
어, 늦게 끝나는 것이 이, 그게 항상 안타깝지. 예.
하루의 일상이 에, 나의 일상이 되다 보니까 수행비서한테는 미안한 마음이지.
이제 마지막 일정이 끝나고 군수님 수행비서 업무를 제가 일 회 체험으로 했는데 정말 이게 뒤에서 진짜 열심히 일하시는 분이 많구나, 그런 거를 좀 많이 느끼는 하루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저희 옥천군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이 부도 있는 거죠?
네, 이 부요?
네.
아, 이 부는 제가, 네네, 제가 다른 분들의 업무를 한번 다음에 기회가 있으면 한번 또 그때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리즈로 하는 거 아닌가요?
그러면 저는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